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코치의 왕쉬운 영어의 김제자입니다.
장코치의 왕쉬운 영어의 장코치입니다.
코치님, 지난 시간에 저희가 뭐뭐 하고 싶다, 그리고 뭐뭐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너 뭐뭐 하고 싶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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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혹은 또 너 뭐뭐 할 필요가 있니? 라고 이런 표현들을 배워봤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런 말을 쓰다 보면 너 뭐 먹고 싶니?
음, 음,
혹은 너 어디 뭐 거기 갈 필요 있니?
음.
이런 말을 자주 묻거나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하고 싶니?
아, 무엇? 음,
이렇게 묻지 뭐 물론 뭐 뭐, 뭐 먹고 싶니?
음,
라고 이렇게 물을 때도 있지만 뭐 먹고 싶니라고 묻는 경우가 더 많고 가고 싶니?
음. 그렇죠. 또, 뭐, 어디에 가고 싶, 어, 그렇죠.
라고 물으면 어디에 가고 싶니? 라고 물을 때가 많고 이런 표현들은 어떻게 할까요?
아, 그거 이제, 뭐 일단은 우리가 이제 의문문 만드는 방법은 대충 배우기는 배웠어요.
네. 네.
그죠? 주어 다음에 오는 동사가 뭐 일반 동사냐 비동사냐에 따라서 뭐 어떻게 만든다.
음. 네.
이런 것도 다 아실 거예요. 그죠? 어.
아, 그럼 오늘 배울, 배워볼 표현은?
표현은 하여튼 이제 그 의문문 만드는 방법에다가 이제 우리 김 제자님이 얘기하는 것처럼 무엇 혹은 뭐 어디에 어디서 뭐 이렇게 하려면 이제 의문사라는 게 필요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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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문사.
의문사라는 거 뭐 다른 거 아니에요. 우리 옛날에 학교에서 배웠던 거 육하 원칙이라는 거 있어요.
네.
뭐 누가 뭐 언제 어디서 예 무엇을 왜 어떻게 뭐 이런 게 있는데 그걸 그걸 의문사라고 해요.
아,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아, 네.
그러니까 의문사라는 건 하여튼 의문문, 그러니까 질문을 할 때 아 요런 걸 바탕으로 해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음. 그렇죠. 굉장히 많이 질문하고 또 거기에 받기도 하고.
어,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알게 모르게 아는 게 많이 있어요. 뭐 너 누구, 당신 누구세요? Who are you?
그렇죠. 영어를 배워왔으니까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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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what is it?
단지 말을 못 하실 뿐인 거죠. <laughs> 네.
뭐 이렇게 어, where is it?
네.
뭐 이런 표현인데 그러면 공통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의문사가 맨 앞에 와 있어요.
맞아요.
맨 앞에.
아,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쉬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어떤 그 의문문 만드는 방식에다가 무조건 의문사를 맨 앞에다가 붙여버리면 끝나는 거야.
아, 의문사를 맨 앞에.
예.
이게 포인트네요.
그렇죠.
음.
그 쉬운 게 아니고 사실 이제 의문사가 뭐 기본적으로 여섯 가지가 있는데 사실은 더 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뭐 우리가 가장 자주 쓰는 의문사를 그냥 what, 무엇, 너 뭐, 뭐 먹고 싶니?
What, 무엇.
뭐 보고 싶니?
그렇죠. 흔히 뭐, 뭐라고 부를 때 다 what.
어, 무엇을, 어, what 하고, 어, 또, 너 뭐 어디, 어디 갔었니?
네. 음, 많이 쓰죠.
어, 어, 너 어디 가고 싶니?
우리나라 사람들 특히 많이 쓰죠. 너 어디 갈 건데?
어디서 먹고 싶니? 뭐, 뭐 이런 표현들.
그렇죠. 어디서 살 건데? 어디서 만날래?
<laughs> 어, 그러니까 where.
네. 네.
자, what하고 where 오늘 어, 요 두 가지 의문사.
아, 두 가지만 오늘은.
그러니까 요걸 요걸 익혀서 지난번에 만든 의문문 만드는 방법에다가 그냥 연결만 시키면,
네. 음, 그러면 어떻게 잘 만들 수 있는지 예문과 함께 한번 배워보죠.
음.
네.
아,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가장 기본에서 시작해 보죠.
네.
뭐 나는 뭐 커피를 마시고 싶다.
네.
이러면 어떻게 되죠?
I coffee.
I want to drink coffee.
그죠? 그 우리가 지난번에 배운 의문문 만드는 방법으로서 당신 커피 마시고 싶으세요? 이렇게 하면 어, 어, 앞으로 보내고 어,
네. 일반 동사니까 그대로 두고 do를, do라는 동사를 앞으로 보내서 Do you want to drink coffee?
drink coffee. 그죠? Do you want to drink coffee? 이러죠. 네. 근데 이제 의문사를 붙인 거야. 너 무엇을 마시고 싶니? 자, 이렇게 묻고 싶을 때 이제 컵, 이제 커피는 빠진 거예요.
네. 그렇죠. 너 뭐 마시고 싶어? 네. 네.
커피 대신에 이제 무엇이 들어간 거예요, 사실은.
그렇죠. 너 뭐 마시고 싶어?
어, 그러면, 어, 그러니까 아까 do you want to drink coffee 했으니까 일단 그대로 가만히 생각해서 what을 맨 앞에 붙이는 거예요.
커피숍에 왔는데 너 뭐 마시고 싶어? 네.
너 뭘 마시고 싶니? 이러면 what do you want to drink? 끝.
아, 그럼 의문사인 what을 제일 앞으로 아까 전에 포인트로 집어줬으니까 what을 제일 앞에 붙이고 그 다음은 똑같이 의문문 만드는 것처럼.
예. 어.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뭐 대상은 이제 커피가 what으로 바뀌었다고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어.
네.
그래서 제가 우리 김 제자님한테 질문하면 이게 김 제자님이 What do you wanna drink? 자, What do you wanna drink?
What do you wanna drink? 네.
답변 한번 해보세요.
I want to drink coffee.
어, 뭐 이렇게, 그죠?
음, 뭐 마시고 싶어?
어, 어.
나 커피 마시고 싶어. 이렇게 말하는 거죠.
어, 한번 더 해볼까요? What do you want to eat? 너 뭐 먹고 싶니?
I want to eat 짜장면.
어, 이런 식으로, 그죠?
네. 피자. 네.
의문사 what을 맨 앞에 그냥 붙여만 주면 끝나는 거예요.
어, 네. 이거 굉장히 많이들 알고 있는 what은 무엇인지는 다들 아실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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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많이 들어봤으니까요.
뭐 해봐, 응, 음,
근데 그걸 사용해서 지금 우리가 평소에 쓰는 질문들을 하고 있는 거죠.
음. 그렇죠.
이게 중요한 거죠.
요즘 뭐 아이폰 X, 뭐 아이폰 텐이 굉장히 유명한데, 한번 이제 buy, buy가 사다잖아요, 그죠?
네. 네.
어. What do you want to buy?
아, I want to buy iPhone.
어.
New iPhone.
New iPhone, 아이폰 X, 뭐, 뭐 아이폰 텐, 뭐 이렇게 말하는 이런 식으로 what을 사용하시면 되고, 그죠? 어.
음, 네.
그러면 이번에 where, where 뭐 또 한번 배워봅시다.
네, where는 어디서라는 거죠.
Where 어디서 어디에? 그러니까 뭐, 자, 나는 뭐 미국에 가고, 아, 미국에 가고 싶다. 아메리카.
네.
그죠? 나, 뭐 나는 미국에 가고 싶어요 하면 I want to go to America 이렇게 되거든요.
Go. 네.
뭐 당신은 미국에 가고 싶나요? 이러면
Do you want to go to America?
to America, 그죠?
네.
또 끝을 살짝 올려주고, 그죠?
네.
어. 근데 아메리카 대신에 이제 where를 넣는 거야. 사실 너 어디에 가고 싶니? 자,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어요. 너 어디에 가고 싶니?
어.
그 where 맨 앞에 붙이는 거예요.
그렇죠. 어디에 의문사를 제일 앞에.
어, 그 그러니까 미국이 where로 바뀌는 거야, 사실은.
네.
이제 Where do you want to go? 그죠?
아, 그게 너 어디 가고 싶니? 음.
어, where do you wanna go? 이러면 너 어디에 가고 싶니가 되는 거예요. 그죠?
음.
답변 한번 해보실래요? Where do you wanna go?
네.
I want to, I wanna go to Hawaii.
응. 하와이, 그렇죠?
네, 하와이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어, 하와이. <laughs> 저 하와이 예전에도 한번 갔다 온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아, 또 이런 그, 그, 이 사람이 당신 보통 어디서 버스 타세요?
아, 많이 쓰죠.
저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뭐 take bus 있죠, 그죠?
너 회사 가려면 버스 어디서 타?
어, 어, 똑같아요.
많이 묻죠.
그러니까 그 동사들이 Where do you take a bus? 너 어디서 버스 타는데?
아, where do you take a bus?
자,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이런 표현들 알려주면 바로 써먹으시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죠. 어.
<laughs> 네.
뭐, I, 저, 난 강남구청역에서 버스를 탑니다. 아니면 I take a bus at 강남구청 station.
아, 너무 쉬운데요?
어, 뭐 이렇게 하는. 어, 쉽죠, 그죠?
네.
<laughs> 자, 우리 그러니까 동사 표현들 잘 익혀 놓으시고, 아, 이런 것들 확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laughs> 아, 그러면 오늘은 우리가 배워본 게 what을 사용하고 where를 사용해서 질문을 만들어 보는 아주 유용한 표현들을 배워봤습니다.
예. 예. Where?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오늘 너무 길어지니까 다음 시간에 할까요?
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